저번 영상에서 이제 악마술사 심연 빌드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저번에는 이제 원래 남는 스킬 포인트를 혼돈에서 이제 인장 무기력 스킬을 찍었죠. 기계하고 악마 쪽은 하나도 안 찍고, 근데 요번에는 좀 남는 스킬 포인트를 악마 쪽, 소환 쪽에다 좀 투자를 했어요. 일단은 사냥 영상 먼저 보여드릴게. 이게 있어야겠더라고. 보시면은 이게 범위 공격이라서 심연이라는 스킬이 지금 이제 여기 보시면 악마가 있죠. 이거를 이제 taming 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몬스터 사냥하다 보면 몬스터가 밑에 이제 오라가 형성이 되죠. 무공이 있을 수도 있고 빙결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위세, 광신, 뭐 명중 이런 게 있죠. 저는 일단 광신에 지금 보면은 앰플이 걸리죠. 지금 이 taming한 악마 몬스터가 광신 효과에다가 얘가 공격을 하면은 앰플을 걸어버려요. 그러면 이제 보스 잡을 때 좀 수월하더라고요. 지금도 보시면 1인방은 그냥 녹아요. 지금 1인방은 녹아. 잘 잡죠. 그리고 중간중간 요거 기술 뭐야? 요거 포식을 써주면 악마의 공격 속도 31%, 악마 생명력 훔치기. 그러니까 악마들이 좀 더 세지는 거지. 이거 지금 까먹고 안 쓰고 있었는데 이거 중간중간 써주면 좋아요. 애들이 녹죠? 저는 이제 여러분들 그 화염 빌드랑 물리계열 쪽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게 지금 이 심연 빌드가 굉장히 기대가 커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니까는 악마술사 전용 아이템에 그 막각이라는 게 있어. 이거 도끼 찍기로 죽여버리면 봤죠? 그냥 녹아요. 일단은 그 다음에 카우방 사냥 영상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악마술사 아이템이 있는데, 우리 저기 뭐야, 뭐 노바소서, 화염소서 이렇게 하면 합각 막 저기 락각 세팅하죠. 이게 지금 마법 피해 공격 계열이란 말이에요. 이게 마법 피해를 주는 건데, 이거 지금 막각 세팅이 하나도 안 됐어. 저번 영상에서 이제 풀방 사냥하는 거 봤죠? 무난하게 되잖아. 이게 내가 왜 기대가 크냐면, 이거 지금 횃불 끼고 스킬참 끼고 막각 세팅하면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기대가 커요 아주.
제대로 지금 세팅이 된 것도 아닌데 지금 스킬만으로 이게 녹여버리잖아요 지금. 그리고 이제 저기 뭐야 악마 쪽 스킬 트리에서 이제 파멸자 두 마리를 소환했는데 이게 밑에 보시면 이게 속박시키는 거예요. 이게 피가 다는 게 아니고 내가 여기서 A라는 애를 때렸어. 그럼 B라는 애가 이쪽에 있잖아. 근데 얘가 속박을 당했어. 내가 A라는 애를 때리면 B도 피가 같이 달아요. 맞죠? 이거 피 달죠? 이쪽에서 왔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볼 땐 꼭 심연 여기 빌드를 하시면은 꼭 파멸자는 소환을 하셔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이제 템 세팅 제대로 하고 막각 세팅 다 맞춰가지고 스킬 참 싹 다 끼고 하면은 이게 제가 볼 땐 최종 빌드가 되지 않을까. 아직 뭐라 그래야 되지? 다듬어지지 않은 다이아몬드? 저는 화염하고 물리보다는 이게 땡기더라고, 이게. 왠지 그 예전에 제가 디아블로 3도 했었는데 무드술사도 이런 비슷한 게 있었어요. 이렇게 좀 얘네 강아지 3마리 소환해가지고 무슨 프랑켄 닮은 애 그거 있어요. 그거 소환하고 이렇게 몬스터 모아주고 뭐 요렇게 하면은 그냥 빠르게 죽이는 그게 있는데 좀 비슷해. 비슷해요, 굉장히. 지금 보시면은 그리고 내가 굳이 지금 기술을 안 써도 지금 광신 용병에다가 얘가 지금 앰프를 쓰잖아요. 지금 보면 왜 안 써? 어허, 앰프를 왜 안 쓰지? 영상을 찍고 있는데 썼죠. 그리고 용병하고 사실상 얘 두 마리만 때리는 거야. 얘네들은 공격이 아니고 속박만 시키는 거예요. 그냥 애들이 죽어요. 내가 굳이 공격 안 해도. 여길 때리고 있는데 얘도 같이 죽잖아. 봤죠? 그래서 얘를 좀 taming한 거예요. 벌써 한 바퀴 다 돌았어. 간단하게 사냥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이게 솔직히 지금 아이템 세팅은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아이템은 이제 기존에 끼고 있던 거 오심, 샤코, 수수께끼, 마라, 영혼, 스캐러, 뭐 수혜벨트, 뭐 횃불도 그냥 드루이드 거 끼고 있고, 뭐 마법 파괴참 하나 끼고 있고, 뭐 기드참, 뭐 나머지는 그냥 사냥하면서 먹은 거 그냥 기본적인 거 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악마술사 전용 아이템을 끼고 막각 세팅하고 그리고 이제 혼돈 스킬참 끼고 악마술사 횃불 딱 끼면은 제대로 세팅하면 제가 볼 때는 이거 거의 노바 소속급으로 사냥이 되지 않을까 기대가 커요, 진짜로.
여러분들 아이템은 그냥 있는 거 끼셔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사냥이 다 돼요. 그 전 영상에서 이제 풀방 사냥 영상도 있는데 그냥 무난하게 되죠. 이제 마지막으로 스킬하고 스탯 찍은 거 소개해드리고 마무리를 좀 지을게요. 일단 스탯은 아이템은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찍으시고 나머지는 이제 올피를 찍었어요. 스탯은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 스킬은 일단 혼돈에서 여기 오른쪽 4개 있죠. 도끼볼트, 도끼사슬, 엔트로피, 그리고 이제 심연, 요거 싹 다 만땅을 찍어주시고, 가운데 줄에서 이제 인장 무기력, 울분, 죽음 하나씩 찍고, 요게 이제 제가 이제 좀 면제를 좀 먹으면서 이걸 만땅을 찍어 봤는데 만땅을 찍어도 8m 이상은 늘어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아이템 착용하고 있는 그 기준 해가지고 반경이 8m 정도만 올 때까지 좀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기계는 하나도 안 찍고 이제 악마 쪽으로 오셔서 이거를 다 하나씩 다 찍어주세요. 이거 하나씩 다 찍어주시고, 요거 악마 숙련 요거를 이제 내가 착용한 요것도 아이템 기준으로 이제 악마 이제 최대 마리수 3마리 뽑을 때까지 요걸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남는 스킬을 이제 소모 요거를 찍으시면 돼. 이게 뭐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아까는 이제 이거 뭐야, 광신이었다가 지금 바뀌었죠. 이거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거 내가 지금 보여드릴게. 여기 소모 스킬 있죠? 이거를 얘한테 써도 얘가 지워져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 포켓몬 포박한 거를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소모가 이 스킬인데, 소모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저기 기술 레벨 여기 밑에 악마를 소환하거나 속박하여 비밀을 알아봅시다. 최대 생명력, 달리기, 지속시간 이렇게 있죠. 근데 여기서 염소인간을 내가 소환을 하면은, 자, 강타 피해 110% 추가. 이게 소환 몹마다 달라요. 근데 이제 우리는 저거잖아. 심연 빌드잖아. 파멸자를 소환을 하면은 정마법저항 10% 깎고 마법 피해 기술 20% 추가해요. 이거는 내가 이따 아까 저기 사냥할 때 1인방은 난 뽑지를 않아요. 굳이 이거 안 뽑아도 상관이 없는데 이제 좀 다인방 가셨을 때 요거를 뽑으시면 돼요. 이렇게 소모를 하시면은 막각이 적용되고 마법 피해 기술이 이제 추가가 되죠. 요거 때문에 소모를 쓰는 거예요. 요거 때문에. 이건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그 사냥할 때 광신용병 있죠. 그거를 이제 요 속박이라는 기술로 여러분들이 이제 액트 1, 2, 3, 4, 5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스타일에 맞게 요걸로 속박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taming 하셔가지고 용병처럼 쓰시면 되고, 그리고 요거는 한번 taming을 하면은 necromancer 저기 뭐야 아이언 골렘처럼 내가 이 게임을 나갔다 들어와도 계속 유지가 돼요. 그거만 좀 참고하시고, 요거 소모시킬 때 그거만 좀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파멸자 소환, 요거를 소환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적들의 영혼을 속박하여 피해를 공유하게 하는 파멸자를 소환합니다. 속박한 대상이 공유하는 피해 52%. 이건 말 그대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내가 A라는 애를 때리고 있는데 B라는 애가 파멸자가 속박을 시켜버렸어. 그럼 A라는 애를 때리고 있으면 B라는 애가 A라는 애를 내가 때리는데 100의 데미지를 줬으면 B라는 애는 50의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심연 빌드 하시면 요거는 꼭 쓰셔야 돼. 소모, 파멸자 소환, 악마 속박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스킬 설명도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신규 캐릭터 악마술사 심연 빌드 최종, 제가 볼 땐 이게 이제 최종 스킬 트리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요거 마지막으로 좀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면제를 좀 많이 먹었어요. 면제를 좀 아끼시고 이렇게 사냥하시면 내가 볼 때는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러면 악마술사 신규 캐릭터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빵끝.